안녕하세요. 진짜 실무로 배우는 구글 마케팅의 권대환입니다. 아, 오늘은 삼 장 광고 계획 수립의 가장 마지막 그로스 사이클과 광고 메시지에 관한 것입니다. 어, 처음에는 본래 계획이 없던 건데 어, 제가 최근에 이런 아주 좋은 블로그를 보게 돼가지고 어, 여러분들께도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제 생각도 알려드리고 싶어서 추가로 편성에 넣은 강좌입니다. 여기 클릭하시면 여기 가시면 좋은 글들도 볼 수 있고요. 그로스 사이클과 그리고 성장 단계에 따른 광고 메시지에 관한 좋은 글들을 읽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어, 저는 생각이 조금 달라서요. 제 생각대로 수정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로스 사이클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피엠에프, 성장기, 황금기, 정체기입니다. 화살표 방향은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처음에는요, 피엠에프, 제품 시장 적합성입니다. 그래서 Product Market Fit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새로운 브랜드를 만들었다든가 아니면 새로운 상품을 만들었을 때 그걸 시장에 출시할 때를 말합니다. 고객의 니즈와 원치가 어떻고 뭐 고객 세그먼트가 어떻게 돼서 뭐 거시적 미시적 환경 분석과 뭐 소비자 타겟팅, 뭐 에스피티 분석해서 뭐 segmentation, 뭐 포지셔닝, 타겟팅에 대한 다양한 조사가 이루어지겠지만 결국에는요, 우리가 시장에 진입할 때는 기존에 있는 다른 브랜드와 다른 상품들과 경쟁이 일어나게 되거든요. 그럴 때 어떠한 문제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버 같은 경우에는 그렇다고 하죠. 택시를 기다리는데 왜 우리가 길가에 나와서 택시가 나한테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가? 내가 미리 주문을 하면 내가 도착하기도 전에 미리 먼저 택시가 와서 나를 기다려줄 수는 없는가? 이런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만든 게 우버 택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가 없는가에 대한 검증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정말로 고객이 원하는 상품인가? 처음에 시장에 진입할 때는 요 피엠에프 단계를 거치게 되고 여기서 소비자의 선택을 받게 되면 이제 성장기로 진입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장기에 가면 유의미한 매출이 발생하는가 수익이 발생하는가를 따지게 됩니다. 장사가 아무리 잘 돼도요, 팔면 팔수록 손해면 결국 그 상품이나 브랜드는 무너지게 마련이거든요. 유의미한 매출이 발생하게 되면 그때부터 황금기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 상품을 좋아하고 팔면 팔수록 이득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더 많은 매출을 올릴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시장 점유율을 높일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면 해결할수록 매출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언제나 다시 정체기에 돌입하게 됩니다. 시쳇말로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살 사람은 다 샀다. 이제 더 이상 새로 우리 상품을 살 사람이 없다. 그런 것들, 또는 경쟁사가 저희보다 더 혁신적인 상품이나 아니면 혁신적인 문제 해결 방안을 들고 와서 우리의 고객을 빼앗고 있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피엠에프에 돌입했을 때 그 상대방이 정체기겠죠. 그래서 그 가장 많이 예시로 드는 게 피처폰, 뭐 노키아나 삼성이나 엘지 같은 그런 데서 만들었던 피처폰이 이제 아이폰에게 잠식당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를 예시로 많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피처폰이 정체기에 있는데 더 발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도를 했습니다만 갑자기 아이폰이라는 게 툭 나오면서 소비자들이 이런 것들을 정말로 원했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아이폰이 그 굉장히 잘 팔리게 됩니다. 그 아직 벌어지진 않았습니다만 결국 아이폰도 정체기가 올 거예요. 이게 사실은 아이폰의 문제가 아니라 뭐 교수님 말씀 들어보면은 모든 상품이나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그런 어쩔 수 없는 운명 같은 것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왜냐하면 혁신을 일으키는 것보다 어떤 기능적인 성장을 하는 게 훨씬 쉽거든요. 아이폰으로 예시를 들자면 카메라가 더 좋아지고 그 무게가 더 가벼워지고 화면이 더 커지고 뭐 그런 것들, 그런 기능상의 발전은 혁신보다 쉽, 쉽기 때문에 많은 업체들이 그 기능적인 발전에 치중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결국 기존 제품을 넘어서는 또 다른 혁신적인 상품이나 브랜드가 탄생하게 되고 다시 시장이 움직이게 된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이런 정체기에 있을 때 많이 하는 것들이 이제 경쟁사 조사도 하고 뭐 여러 가지도 하고 뭐 혁신을 스스로 일으키려고도 하지만 압도적인 자금을 바탕으로 신생 혁신 기업이나 브랜드나 상품을 사버리는 거, 그래서 우리 제품에 다시 포함시켜서 다시 이 사이클을 돌게 만드는 그런 전략을 많이 요즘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를 이제 광고와 연관시켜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X축의 오른쪽은 직접 광고입니다. 왼쪽은 간접 광고입니다. 그리고 위쪽은 상품에 대한 광고이고 아래쪽은 브랜드에 대한 광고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처음에 시장에 도입했을 때요. 그때는 그 직접 상품 광고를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직접 상품 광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식당을 열었는데 간판에 첼앤비라고 딱 적혀져 있는 거예요. 첼앤비, 그리고 우리 맛있습니다 라고 한 줄 적혀져 있습니다. 그러면 보자마자 어 물론 호기심을 유발하기 위해서 그런 전략을 쓸 수도 있겠지만 이게 도대체 무엇을 파는 곳인가 이런 걸 궁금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식당을 보통 처음에 열 때는 간판에 브랜드명을 먼저 적는 게 아니라 돈가스 잘하는 집 이런 식으로 상품에 대한 직접 광고를 먼저 하게 됩니다. 이거는 사실 백종원 선생님께서 방송에 한번 하신 이야기예요. 간판에 돈가스 맛있는 집, 그리고 밑에 오른쪽 밑에 조그맣게 첼앤비라고 적혀져 있는 거죠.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람들이 이 돈가스 집은 맛있다라고 인식을 하게 되고, 그 다음부터 첼앤비의 돈가스, 더 커지면 그냥 첼앤비. 그러면 첼앤비는 돈가스 전문점이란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간판을 만들어 나간다라는 것을 이제 방송에서 한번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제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피엠에프 단계에는 직접적인 상품 광고, 여기에 집중을 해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직접 광고와 간접 광고의 차이는 광고를 보자마자 살 수 있으면 직접 광고입니다. 광고를 보고 아, 이것을 사기 위해서 검색이라든가 아니면 댓글을 본다든가 아니면 다른 어떤 행동이 더 필요하다 하면 간접 광고입니다. 예를 들어 티비 광고요. 티비에서 광고를 본 다음에 그걸 살려면 인터넷에서 다시 접속을 하거나 아니면 매장 직접 찾아가거나 여러 가지 이제 다른 행동을 해야 되는데, 인터넷에 어떤 광고를 보면 그건 클릭하자마자 바로 살 수 있거든요. 이럴 때는 직접 광고라고 합니다. 제품이나 브랜드가 이제 성장기에 돌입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직접 광고를 안 하는 게 아니라요, 직접 광고는 유지한 상태에서 이런 간접 상품 광고에 집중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이제 에스엔에스나 유튜브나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채널들을 이용하게 되고요. 뭐 이벤트나 여러 가지 프로모션이 붙기 시작합니다. 더 많은 매출을 만들려고요. 더 지나서 황금기에 돌입하게 되면 역시 직접 상품 광고, 간접 상품 광고 유지한 상태에서 이제 간접 브랜드 광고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티비나 라디오 같은 데에서 브랜드 광고 같은 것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 제품에 대한 설명은 하나도 없는데 이제 그 우리 기업은 어떤 기업이다, 우리가 판매하는 것은 어떤 거다, 뭐 이런 브랜드 광고들. 그때부터 에이티엘이라고 하죠. Above the line, 그 어떤 선이 있고 그 위에 대중매체 광고들이 이때부터 이제 진행되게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정체기로 넘어가면 요 세 개의 광고를 모두 유지한 상태에서 직접 브랜드 광고를 진행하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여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돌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저희가 담당하게 된 이 스타트롤이나 홈페이지는 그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고요. 브랜드 자체가 런칭된 지도 얼마 안 됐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피엠에프 단계이고, 그렇기 때문에 직접 상품 광고에 집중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그게 이 광고이든 이 광고이든 이런 이런 광고이든 결국 우리는 유에스피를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유에스피를 어떻게 찾아야 될 건가가 사실은 관건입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교수님이나 선배님이나 전문가분들이나 아니면 책도 읽어보고 여러 가지를 해서 제 의견을 짧게 정리하면 요 일곱 가지가 제가 생각하는 유에스피입니다. 그래서 우리 브랜드 또는 상품이 가져야 할 차별화 전략 유에스피는 첫째로 신뢰이거나 보장, 경험, 기능, 가격, 기호, 편의, 이 일곱 가지 중에 적어도 세 개 이상은 가지고 있어야 좀 차별화가 가능하다라고 저는 주장을 늘 합니다. 하나씩 설명드리면 첫째, 신뢰. 신뢰는 다른 사람이 말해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순두부를 만든 다음에요, 우리 순두부 맛있어요 라고 아무리 말해도요, 사람들은 그다지 공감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지나가던 백종원 선생님이 여기 맛있다 라고 한마디만 해주시면 그때부터는 신뢰감이 생기면서 우리 음식이 맛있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뭐 어디 브랜드의 어떤 상을 받았다든가 저명 있으신 어떤 다른 분께서 저희를 인정해 주셨다든가 그런 것들을 저는 신뢰 요소라고 합니다. 이런 말도 있어요. 공포가 곧 신뢰다.
예를 들어서 이렇습니다. 어, 지금 코딩 교육 안 배우면 여러분들의 아이들이 학교 교육에서 뒤처질 수 있습니다 라고 처음에 서두를 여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래도 좀 겁나죠. 우리 아이가 뒤처지면 어떡해요? 그런데 우리 학원은 다릅니다. 우리 학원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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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우리는 이렇게 코딩 교육을 할 거고, 그래서 여러분의 자녀가 코딩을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처음에 공포심이 생겼던 게 신뢰로 바뀌어요. 그래서 공포 마케팅이라고 예전에 이제 한때 흥한 적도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보장입니다. 도미노 피자에서 한번 사용했었죠. 피자 배달이 늦으면 무료로 드리겠다. 그만큼 빠르게 배달해 줄 것을 보장하는 것입니다. 소비자가 무언가를 샀을 때 절대로 손해보지 않게끔 또는 그런 기분이 들게끔 만들어주는 여러 가지 제도적 장치들을 말합니다. 뭐 다른 예시로 마음에 안 들면 백 퍼센트 환불해 드리겠다 라든가, 좀 과격하지만 맛이 없으면 공짜로 드리겠다, 뭐 이런 식으로 확실한 보장 장치를 마련하는 곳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경험입니다. 아무래도 경험해보지 않으면 구매 확률이 좀 떨어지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뭐 아시다시피 마트에서는 시식 같은 것들이 무료로 제공되고요. 먹어보고 사용해보고 또는 다른 사람의 경험을 간접적으로 경험을 해봐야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수강 후기라든가 사용 후기라든가 아니면 어떤 추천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네 번째로는 기능입니다. 우리만 제공하는 기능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아무래도 그 구매 확률이 늘어나겠죠. 굳이 예시를 들지 않아도 충분히 공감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가격입니다. 가격이 싸면 잘 팔립니다. 다만 무조건 가격을 낮춘다는 게 목적이 아니라요. 그 가격을 낮춰도 이득이 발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뭐 예를 들어 흔히 겪을 수 있죠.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이렇게 싼 가격에, 예를 들어서 제, 저희 회사 옆에 근처에 어, 삼계탕집이 있는데요. 닭 한 마리 일 인분에 만 이천 원이에요. 와, 어떻게 이렇게 싸게 하세요? 그랬더니 그 부모님께서 양계장을 하신대요. 그러니까 가격이 쌀 수밖에 없습니다. 원재료 값이 저렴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자체가 경쟁력이 됩니다. 가격을 낮출 수 있는 환경 자체를 만들어서 확실히 경쟁력 있는 가격을 제시하면 이거는 차별화 전략이 됩니다. 여섯 번째는 기호입니다. 우리가 한번 마음에 들면 다른 대체제가 있어도 그 기호가 있는 그 상품을 계속 살려는, 계속 구매하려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콜라는 이것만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또 피자 먹을 때는 그 펩땡 콜라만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파스타에는 또 뭐만 드시는 분 계시고요. 피씨방에서는 그 뚱캔에 그 포도맛 나는 거 그것만 드시는 분도 계십니다. 어떤 특정한 상황에서의 소비자 기호를 이용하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편의가 있습니다. 이거 아시죠? 한 달에 얼마를 내면 내가 하루에 한 번씩 무조건 새로운 면도날을 전해드리겠다. 이런 마케팅. 이게 미국에서 먼저 생겼고요. 우리나라에서도 들어왔던가 아니면 어떤 업체가 유사하게 만들었던가로 알고 있는데, 이런 사용자 편의 같은 것들. 예전에 세탁소는 무조건 가서 맡겨야 됐는데 요즘에는 이제 전화만 하면 옷을 이제 우리 집 앞까지 와서 수거해 가시고 세탁이 끝나면 다시 저희한테 전달해 주시고, 이런 편의 기능들, 쿠팡의 로켓 배송이나 새벽 배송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이 이제 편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담당하고 계신 브랜드나 상품의 이런 요소들, 사실 요거 말고도 여러 개가 더 있는데 저는 이제 대표적인 것들만 정리를 했고요. 그런 것들을 정리해서 광고에 잘 녹이시면 우리 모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정리해서 공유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또 한 번 말씀드립니다만 결국 중요한 건 노출과 유에스피, 그 중에 오늘은 유에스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이 유에스피조차도 어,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브랜드나 상품의 그로스 사이클에 따라서 메시지가 조금씩 변경될 수 있고 사용할 수 있는 광고 매체도 점점 변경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은 사 장으로 실습 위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